오늘은 출애굽기 22장에서 우리 24장까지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21장에 이어서 22장은 이 공동체 생활에 관한 이 규정을 이야기합니다. 이 구체적으로 이 재산권에 대한 규정과 이 여러 도덕 규범들에 대한 것이죠. 크게 나눠보면 1절부터 15절까지는 의도적으로 이제 행해진 어떤 범죄라기보다 이 과실성으로 행해진 범죄에 대한 이 공동체 안에서 손해배상 규정이고, 16절부터 31절까지는 이 성범죄와 우상숭배, 그리고 이 고리대금에 관한 것들, 그리고 고아나 과부같이 소외계층에 대한 이 사회적 어떤 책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비교적 자세하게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이러한 법들을 구체적으로 이 출애굽한 백성들에게 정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인간의 이 죄성이나 어리석음이 하나님 앞에 이제 통제를 계속 받아야 됨을 이제 보여주는 것이죠. 그리고 구원받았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 계속 바뀌어 나가야 된다, 말씀 안에서 그것을 이제 보여주는 것입니다. 방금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전에 행하던 어떤 습관들과 노예 근성이 구원받았음에도, 하나님의 능력을 보았음에도 그 여전히 몸에 그대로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죠. 구원했는데 뭐하러 말씀을 계속 배우고 이 말씀 안에서 살기 위해서 애를 써야 할까요? 여전히 우리 안에 죽을 때까지 구습이 우리 가운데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주의 말씀을 계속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말씀으로 끊임없이 훈련받지 않으면 우리의 옛것들이 계속 불쑥불쑥 나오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 말씀, 율법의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율법 체계는 공동체의 화합과 어떤 평화를 이루어주는 아주 중요한 도구가 됩니다. 하나님이 단순히 그들을 뭘 해라 하지 말라 하면서 올가매려고, 그리고 그걸 안 지킬 때 처벌하려고 율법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공동체를 아름답게 지키기 위한 목적이라는 겁니다. 말씀을 통해서 적절한 가이드라인이 없으면 공동체는 반드시 혼란스러워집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 율법을 우리가 이해해야 한다는 것이죠. 율법 안에는 공동체의 평안과 안녕을 위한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이 담긴 건강한 질서가 그 안에 담겨 있다는 겁니다. 22장을 보면 이 배상에 관한 법을 구체적으로 다루고 있죠. 남의 암소나 이 양을 훔치거나 죽이거나 팔면 같은 종류의 짐승으로 손해를 갚아야 했습니다. 소 한 마리에 소 다섯, 그리고 양 하나에 양 넷을 갚아야 했습니다. 대부분의 율법은 이웃에게 피해를 끼친 만큼만 이제 배상을 하게 돼 있는데, 도둑질에 관한 것은 더 엄격하게 배상하도록 하시죠. 2절에는 이제 도둑이 밤에 집을 뚫고 들어올 때 주인이 그 도둑을 죽이면 살인죄가 적용되지 않고, 밤이면 살인죄가 적용이 안 되지만 낮이면 살인죄가 적용이 된다는 겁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이 과잉방어에 대한 금지 규정인 것이죠. 도둑일지라도 생명은 소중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규정이라는 겁니다. 16절부터는 이제 자세하게 도덕법이 이제 쭉 나오고 있죠. 율법의 내용들을 보면 내용이 너무 많고 또 복잡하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겠지만, 이제 반대로 생각해 보면 굉장히 세부적이고 굉장히 자세하다라는 거죠. 구약에서 하라, 하지 말라 율법을 정리하면 이제 613가지나 된다고 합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 자세하고 또 섬세하게 법들을 정하셨다는 겁니다. 잘 들여다보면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과 섭리가 들어있다는 거죠. 분명한 건 이 율법이라는 것은 우리 삶을 질서 있고 더 아름답게 규정해주는 법이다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23장은 이 공동체 생활에 관한 율법의 마지막 부분이자 이제 결론에 해당됩니다. 주로 공동체 전체가 지켜야 될 것들이죠. 거짓 증언에 대한 것이나 또 불공정한 재판 같은 사회 정의에 관한 것, 그리고 이스라엘 전체가 지켜야 할 절기에 관한 이제 규례들이 들어 있습니다. 1절부터 9절까지는 이제 송사에 관한 규정이죠. 송사에 있어서 특별히 이 다수의 의견이라고 해서 다 옳은 것은 아니다. 우리가 여론으로 재판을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 말씀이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무조건 이 편들지 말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가끔 이 가난한 사람들이 피해당하는 모습을 보면 괜시리 마음이 가고 그 사람이 잘했든 잘못했든 왠지 모르게 편을 들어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그런 관점으로 하나님의 정의를 왜곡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동일한 잣대로 이제 판단을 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해야지만 이제 법 체계가 바로 설 수 있다라는 겁니다. 10절부터 19절은 이 안식년과 안식일 그리고 절기에 관한 법들입니다. 사실 이러한 것들은 지금 우리 시대에 이제 적용되는 것들도 있고 아닌 것들도 있죠. 하지만 그 법들을 제정하신 하나님의 의도는 지금도 유효하다. 우리가 충분히 기억하면서 이제 구약 성경을 읽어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도 구약의 말씀들을 재해석해 주셨죠. 이어지는 20절 이하의 말씀은 하나님의 명령과 약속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청종하고 순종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럼 그 행사와 걸음을 도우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에는 분명 복이 따르고 그리고 불순종에는 재앙이 따른다고 구약 성경은 끊임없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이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여러분, 때로는 우리의 컨셉하고 또 우리의 어떤 마음의 그 소망하고 잘 안 맞는 것 같을 때도 많지만 그것이 또 가장 복된 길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기억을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24장은 이 앞에서 선포된 율법을 근거로 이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언약을 공식적으로 체결하는 장면입니다. 이제 시내산 언약이라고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언약을 맺을 때 하나님은 이제 모세만 가까이 나오게 하시고 아론과 두 아들 그리고 70인 장로는 멀리서 경배하게 하십니다. 언약을 받고 산에서 내려온 모세가 하나님의 모든 말씀과 율례를 백성들에게 이제 선포를 하죠. 그리고 그에 대한 반응을 이제 백성들의 반응을 24장 3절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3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의 모든 율례를 백성들에게 전하매 그들이 한 목소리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여러분, 이스라엘 자손들은 하나님 말씀 앞에서 한 목소리로 뭐라고 이야기하죠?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지금으로 말하자면 이제 말씀 앞에 아멘이라고 그렇게 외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언약을 체결한 후에 모세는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이제 그 제물에서 받은 피의 절반을 제단에 뿌리고 그리고 나머지 절반은 백성들에게 뿌립니다. 생명의 이제 상징인 이 피를 공유함으로 인해서 언약 안에서 하나로 우리가 연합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습이라는 거죠. 이어서 12절부터는 모세가 시내산에 오르는 그런 장면을 보여줍니다. 시내산에 오르자 구름이 6일 동안 산을 가리고 7일째 하나님께서 나타나시죠. 그리고 그때서야 이제 모세를 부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왜 6일 동안은 침묵하시다가 올라오라고 하시고선 왜 6일 동안은 기껏 침묵하시다 7일째 되는 날 모세를 부르셨을까? 우리가 그 이유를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셔서 응답하시는 때는 하나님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모세는 기다렸다가 결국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이 중대한 순간에 우리 삶에 빠르게 좀 기도하면 빠르게 좀 이렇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고 응답하시면 좋은데 그렇지 않아서 이제 조급해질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때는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그리고 하나님의 때는 하나님이 결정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럼 우리가 삶에 참기 힘들고 그리고 어려운 일 많아서 기도하는 제목들이 많이 있으시죠. 오늘도 우리가 참고 인내하면서 소망 가운데 주의 음성을 듣는 오늘이 다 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출애굽기 22장에서 24장까지의 말씀을 경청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